이 밴드를 이용해서 날개뼈를 모아볼 거예요. 근데 얘를 왜 이용하냐면 내가 지금까지 날개뼈를 열심히 잘 모았는데 밀고 있는지 모았는지를 감별할 수가 있어요. 팔을 이렇게 낄 거예요. 그럼 이 상태에서 얘는 수갑이에요. 수갑 차면 팔 움직이나요? 못 움직이죠. 얘가 미는 게 아니고 날개뼈가 모으면서 팔이 가는 거예요. 이때 내가 팔이 힘이 들어가네, 멈추세요. 팔이 힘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힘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얘가 모아지면서 그냥 끌려가는 거예요. 이 느낌하고 내가 힘주고 있죠. 그럼 멈추세요. 한번 해볼게요. 잠시만요. 팔이 미는 게 아니고 팔이 끌려가는 거예요. 누구에 의해서? 날개뼈에 의해서. 그러면 우리가 쓰는 근육이 어디죠? 여기죠. 자, 이 근육으로 팔을 끌고 가보세요. 다시 하나 끌고 가보세요. 이 견갑골 안쪽에 능형근, 이 근육으로만 팔을 끌고 온다. 그리고 얘가 벌어지면요, 벌써 이미 미는 거예요. 붙이세요. 자, 이 근육으로 와보세요. 다시 하나, 이 근육으로 와보세요. 되게 어색하시죠? 그러면 내가 지금까지 열심히 모으면서 round shoulder를 교정한다고 능형근 운동했는데 뭐예요? 미는 힘이 셌던 거예요. 그럼 미는 힘이 80, 모으는 힘이 20, 또는 미는 힘이 90, 모으는 힘이 10. 아예 100% 다 미는 힘이 쓰는 사람도 있어요. 내가 밀어도 이 견갑골 안쪽이 주름 잡혀요. 날개뼈 안쪽이. 근데 왜 내 몸이 교정이 안 되지? 이 근육을 강화시키려고 이 동작을 하는데 사람들은 밀으면은 더 느낌이 세죠. 밀어도 주름은 잡혀요. 밀어서 주름 잡히는 게 아니라 모아서 주름이 잡혀야지만 그 근육이 활성화되면서 강해지면서 얘가 앞으로 가려는 거 어떻게 되죠? 잡겠죠. 그래서 어느 정도 모아주는 운동을 시키다가 이렇게 한 번씩 테스트하는 거예요. 그럼 내 회원님이 야, 내가 정말 못 모으고 있네? 그럼 자, 날개뼈 모으시고 뭐 당기세요. 날개뼈 모으시고 뭐 끌고 오세요. 이런 식으로 운동하잖아요. 그때 모아지는 힘보다는 뭐예요? 동작을 수행하려고 미는 힘이 세지는 거예요. 내가 1cm밖에 못 모아. 근데 밀어서 3cm를 만드는 거예요. 그럼 1cm가 모으는 힘, 2cm가 뭐예요? 밀어주는 힘. 이래서 교정이 안 되시는 거예요. 다시 해볼게요. 제일 중요한 거, 팔이 힘이 들어간다 그럼 뭐예요? 미는 거예요. 근데 팔이 힘이 들어가는데 어떻게 들어가죠? 끌려가면서. 그럼 늘어나는 느낌인 거죠.
네.
자, 뒤에서 하나, 얘가.
다시. 그리고 자, 당겼죠. 당겼다기보다는 날개뼈가 모았죠. 그럼 올 때도 어떻게 돼요? 툭 오는 게 아니라 날개뼈가 모았으면 그 힘을 유지하면서 천천히. 그럼 팔이 갔다가 팔이 오는 게 아니라 날개뼈가 모아졌다가 제자리. 하나, 날개뼈가 모아집니다. 천천히 제자리. 날개뼈가 모아지고 천천히 제자리. 그럼 온전하게 여기 힘이 엄청 많이 들어와야 돼요. 껴보실게요. 밴드를 강도를 높은 걸로 바꿨어요. 자, 높은 걸 바꾼 이유는 뭐예요? 자극을 세게 하려고 그러는데 잘 되는데 자극이 약해. 그럼 힘 쓰고 있는 거예요. 그럼 밴드를 세게 한 이유는 뭐냐면 내가 또 힘을 쓰는지 근육을 쓰는지를 보는 거예요. 근육을 쓰면 어떻게 되겠어요? 자극이 세져요. 근데 힘을 쓰면 움직임 커지는데 자극이 약해요. 그래서 부하를 올려보는 거예요. 그럼 이 상태에서 내가 힘이 아니라 근육을 쓰셔야 돼요. 그럼 많이 가려고 어떻게 돼요? 또 힘을 쓰겠죠. 힘이 아니라 사람들은요, 움직임을 크게 해서 근육을 쓴다 생각해요. 아니에요. 근육의 힘이 세지면서 움직임이 커져 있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자극이에요. 그 자극이 세다는 건 뇌가 근육한테 피를 많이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재활이 가능한 거예요. 교정도 가능한 거고. 왜? 내가 써야 할 부위를 쓰니까. 내가 요구하는 움직임은 어디예요? 여기가 아니고 여기죠. 내가 요구하지 않는 움직임 어디예요? 여기죠.
네.
그거만 구별하면 돼요. 내가 원하는 움직임, 내가 원하지 않는 움직임. 그럼 피가 내가 원하는 움직임으로 많이 보내는 게 교정, 재활. 그걸 누가 한다? 뇌가. 근데 동작만 신나게 하죠? 아무 의미 없어요. 이게 제가 가르치는 자세하고 기능의 차이예요. 자세를 아무리 잘한다고 해서요, 피가 많이 가는 게 아니에요. 자세로 근육을 쓰려는 게 아니라 기능을 쓰면 10대부터 80대까지 운동을 가르치는데 20대가 자세가 제일 이쁘게 잘 나와요. 왜겠어요? 운동을 잘하니까. 근데 기능을 가르치면 10대부터 80대까지 자세가 다 똑같아요. 왜 똑같을까요? 그렇게 느낌으로 이렇게 기능 쓰는 겁니다. 이렇게 기능 써지는 겁니다. 자세가 틀릴 수가 없어요. 근데 일반적인 트레이너들이 10대부터 80대까지 운동을 할 때 나이가 들수록 안 가르치고 싶어요. 자세가 안 나오니까. 기능을 가르쳐야지, 기능을. 기능을 가르치면 자세는 다 똑같아져요. 그러면 자세를 배우잖아요. 거울이 없으면 운동하는 게 힘들어요. 모양을 봐야 되니까. 근데 기능을 가르치잖아요. 거울이 없어도 돼요. 자, 해볼게요. 저 빨간색 밴드보다 이 밴드가 더 센 거예요. 그러면 자극이 센지 약한지 한번 느껴보세요. 동작을 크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 얘가 커져야 돼, 자극이. 동작을 크게 하는 게 아니라 자극이 커진다. 자, 하나, 다시 천천히. 둘. 다시요. 자, 여기서 유의사항 하나 있어요. 팔을 조금만 더 빼볼게요. 날개뼈는요, 어떻게 움직여요? 이렇게 움직이죠. 근데 우리가 하는 실수가 여기서 이렇게 하려고 해요, 날개뼈를. 느낌 세니까. 이거는 날개뼈가 짓이기는 거예요. 짓이기는 거예요. 자, 지금 이게 아니라 모을 거죠. 그럼 날개뼈도 어떻게 돼요? 이렇게 봐야겠죠. 근데 여기서 내가 팔꿈치를 뒤로 빼면서 하면 모아지는 것 같아요. 이거는 날개뼈 본래 기능이 아니에요. 그럼 내 팔꿈치 기준이 옆구리에 딱 붙이시고 좋았어요. 그럼 여기서 날개뼈가 어떻게 움직이죠? 이렇게 움직이는 거예요. 날개뼈가 이렇게. 자, 얘가 이렇게 움직인다. 얘가 하나. 근데 움직이는데 날개뼈가 미는 게 아니고 뭐죠? 당겨져 오는 거죠. 날개뼈가 미는 게 아니고 이 가운데 근육이 날개뼈를 이렇게 당겨오는 거예요. 얘가 미는 게 아니고 얘가 당겨오는 거예요. 근데 하다 보면 자꾸 얘가 쓱 가려고 그래요. 왜 가려고 할까요? 내가 어깨가 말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가려고 그래요. 이렇게. 이게 편하니까. 내가 지금 여기가 말려 있으니까 내가 라운드 숄더니까 이 운동 하는 건데 자꾸 얘가 가려고 그래요. 이게 편하니까. 그래서 얘를 뒤로 빼는 거예요. 빼고 그 다음 뭐 하죠? 가슴 살짝 펴주는 거예요. 그럼 계속 내가 집중해야 돼요. 팔꿈치가 내 겨드랑이 옆구리에서 자꾸 벗어나나? 이걸 펴야 돼요. 이게 앞으로 가는 이유는 내가 말려 있으니까 이게 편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뒤로 보냈죠. 그럼 선생님도 뭐예요? 앞으로 가는 힘이 센 거예요. 이게. 자, 여기가 등이죠? 팔꿈치 여기다 대보세요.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 긴장 푸세요. 자, 대보세요. 닿았어요? 자, 그럼 이 상태에서 날개뼈로 모아보세요. 날개뼈로. 승모 올라가려고 그래요. 자, 승모 다운. 승모 안 씁니다. 그러면 지금 뭐예요? 안 되니까 내가 발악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움직임이 더 줄여야겠죠. 그래도 안 되면 지금 이 밴드는 내가 운동하시는 강도가 아닌 거예요. 다시 해볼게요. 내 팔이 이 봉에서 멀어지려고 하면 뭐예요? 또 앞으로 가는 거죠. 다시 하나, 둘.